여보, 오늘 야근해? 날이 좀 우중충해서 그런가? 몸도 찌뿌둥하고 하루 종일 일이 손에 안 잡히네.
그래, 나는 그냥 별 생각 없는데. 안 그래도 오늘 우리 부장이 비 온다고 회사 앞에서 파전에 막걸리 먹고 가자고 하는데. 다들 안 간다고 하더라. 나도 그냥 빨리 집에 가야겠어.
파전? 아, 파전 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네. 우리 엄마 부침개가 맛있는데. 지금 전화해서 해달라고 할까?
어머님 힘드시게 뭘 해달라고 해? 그냥 내가 집에서 김치부침개 해줄게. 퇴근하면 바로 집으로 들어와.
아니야, 당신이 하는 거랑 우리 엄마가 하는 거랑 맛이 좀 달라. 안 되겠다. 엄마한테 오늘 저녁에 부침개 좀 해달라고 해야지. 애호박이랑 청양고추 좀 넣어서. 당신도 오늘 퇴근하면 엄마 집에 가서 같이 저녁 먹자.
나는 됐어. 당신 먹고 싶으면 그냥 혼자 갔다 와. 난 집에 가서 밥 먹을래.
왜? 당신도 부침개 먹고 싶잖아. 오늘 비도 부슬부슬 오는데 퇴근길에 막걸리 사다가 엄마랑 같이 한잔하면 기가 막힐 것 같지 않아?
괜찮아. 나 몸도 좀 피곤하고 빨리 집에 가서 대충 먹고 누워있을래. 당신이나 가서 많이 먹고 와.
그럼 어쩔 수 없지. 엄마한테 방금 카톡했는데 엄마도 저녁에 부침개 먹고 싶었대. 김치랑 이것저것 만든다고 하니까 내가 먹고 당신 건 포장해서 가져올게.
아니야. 나 진짜 괜찮으니까 내 거 챙길 생각하지 말고 당신이나 많이 먹고 와. 나 진짜 괜찮아.
자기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저번에 우리 엄마 집에서 바퀴벌레 나온 것 때문에 그러지? 그날 이후로 엄마가 해준 건 아무것도 안 먹으려고 하더라.
아, 진짜 왜 사람을 자꾸 못된 사람으로 만들어? 당신 혼자 가서 맛있게 먹고 오면 될 거 아니야? 내가 어머님한테 뭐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나랑 위생관념이 다르시잖아. 그래서 난 안 먹겠다는 건데 뭐가 문제야?
아니, 집에서 바퀴벌레가 좀 나올 수도 있지. 그러는 너는 얼마나 깨끗하게 살았어?
얼마나 깨끗하게 살던 말던 그냥 내가 싫다니까. 어머님한테 뭘 해달라고 요구한 것도 아니고 그냥 안 먹고 싶다고. 지금 바퀴벌레 하나 때문에 내가 이러는 줄 알아?
그럼 뭔데? 당신이 밖에서 사 먹는 식당은 깨끗할 줄 알아? 주방 살펴보면 훨씬 더러울걸?
거기야 내가 직접 볼 기회가 없잖아. 근데 나는 어머님 댁 주방 상황을 내 눈으로 봤다니까. 양념통 같은 거 한 번도 안 닦았는지 여기저기 다 찌들어 있고, 유통기한 지난 것도 그냥 음식에 넣으시잖아.
원래 다 그래. 집에서 해먹는데 얼마나 깨끗한 걸 먹으려고?
나는 우리 집에서 안 그러잖아. 우리 엄마도 주방은 항상 깨끗했어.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을 오해하지 말고 들어. 지금 어머님이 잘못했다는 소리를 하고 싶은 게 아니야. 그냥 어머님 기준이랑 내 기준이 다른 거고. 난 먹고 싶지 않으니까 내 집에서 내가 만든 것만 먹겠다는 거야. 이게 이해 안 돼?
아니, 같이 가서 먹으면 좋잖아. 자꾸 이러면 우리 엄마도 서운해할걸? 너 바쁘다고 못 온다는 핑계도 한두 번이지. 신혼 초에 딱 한 번 엄마 집에서 밥 먹고 그 뒤로는 전혀 입에도 안 대잖아.
난 어머님 기분 나쁘게 하고 싶은 생각 전혀 없어. 그냥 당신은 오늘 어머님 댁 가서 부침개에 막걸리 맛있게 먹고 오면 돼. 나는 오늘도 앞으로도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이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
너 진짜 말이 안 통하는구나? 아무튼 알겠어. 나도 싸우고 싶지 않으니까 오늘은 이만하자. 나 엄마 집에서 저녁 먹고 늦게 들어갈 거야. 당신은 당신 알아서 챙겨 먹어.
그래, 제발 좀 그러자. 작년 봄에 결혼해서 아직 1년도 되지 않았어요. 다른 건 크게 힘든 점이 없는데 시댁에서 밥 먹는 것이 정말 고역입니다. 남편은 자기 엄마가 음식을 잘한다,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낫다고 말을 하지만 그건 평생 어머님 밥을 먹고 자란 남편의 이야기고 제 입장은 전혀 아니에요. 결혼 전에 인사드리러 갔을 때는 워낙 제가 긴장하기도 했고 손님 입장에서 차려주신 대로 먹기만 하고 와서 몰랐었는데 결혼하고 나서 어머님 댁을 가니까 완전 충격이었습니다. 어머님이 식사 준비하실 때 옆에 서서 심부름하고 보조를 했었는데 그릇도 가스렌지도 정말 더럽고 간 보느라 입으로 쭉 빨았던 숟가락으로 고춧가루도 푸고 설탕통에도 들어가고 어머님 댁 양념통을 보면 설탕 소금통 안에 빨간 국물이 떨어졌는지 뭉쳐있는 것들도 많아서 보기만 해도 입맛이 뚝 떨어질 지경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어머님 댁에서는 절대 밥을 안 먹었어요. 제가 정말 필요 이상으로 깔끔을 떨거나 위생관념이 철저한 사람이 아닌데도 도저히 어머님이 만든 음식은 먹지 못하겠습니다. 심지어 식사가 다 끝나니까 그날 먹다 남은 반찬을 다시 반찬통에 전부 쏟아넣고 재활용을 하시더라고요. 이럴 거면 그냥 반찬통째로 꺼내서 먹는 거랑 뭐가 다른 건가 싶었어요. 남편은 자기 엄마 무시하냐고 매번 저렇게 화를 내는 바람에 어머님에 대한 이야기는 하고 싶지도 않아요. 더럽고 안 더럽고를 떠나서 제가 싫다는데 매번 왜 저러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침에 보니까 냉장고에 반찬 있던데 그거 뭐야? 혹시 어머님 댁에서 가져온 건 아니지?
아니긴 왜 아니야. 어제 갔는데 엄마가 집에 가져가서 같이 먹으라고 반찬 싸줬어.
아, 나는 안 먹는다니까? 저번에도 가져와서 그냥 다 버렸잖아.
우리 엄마 정성을 봐서라도 좀 먹어봐라. 이번에 열무김치가 엄청 맛있게 됐다니까?
어머님 식사할 때 김치 드시고 남으면 다시 반찬통에 넣으시잖아. 나는 못 먹겠어. 반찬 가져오는 것까지 말릴 수는 없는데 가져온 건 당신이 다 먹어. 힘들게 만드신 거 버리기 아깝잖아.
그냥 좀 먹자. 어차피 냉장고에 있던 거니까 상관없다니까? 당신 좋아하는 오징어 젓갈도 있고 메추리알 장조림도 가져왔어.
난 안 먹을 거야. 당신 혼자 다 먹어. 앞으로 아침 저녁으로 당신 밥상에 올려줄 테니까 절대 남기지 마.
그래, 차라리 나는 앞으로 우리 엄마가 만든 반찬만 먹을게. 아예 점심도 도시락으로 싸가지고 다니면서 다 먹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잘 됐네. 괜히 어머님 음식 가져와서 먹지도 않고 버리니까 아까웠는데. 이제 삼시세끼 당신 밥상은 어머님 반찬만 올려주면 되는 거지.
그렇다니까 다 떨어지면 내가 가서 또 얻어올 테니까 아낄 필요도 없어. 그동안 맛없는 당신 음식 먹느라 나도 힘들었는데 앞으로 맨날 우리 엄마 음식 먹을 수 있겠네.
맘대로 해. 내가 굳이 그거 말릴 필요 없지. 긴 말할 필요 없이 그날 저녁부터 아침 저녁 남편 밥상에 어머님 반찬만 잔뜩 담아서 차려줬고 낮에 회사에 가서도 먹으라고 도시락으로도 싸서 보냈습니다. 저는 당연히 입에도 대지 않았어요. 자기가 먹겠다고 받아온 거고 다 먹으면 알아서 어머님 댁으로 가서 리필까지 해오더라고요. 오히려 저는 저녁 반찬 뭐 만들지 고민할 필요 없이 대충 때울 수 있으니 좋더라고요. 그러다가 얼마 전에 남편이 어머님 댁에서 가져온 오징어 볶음에서 일이 터졌습니다. 작은 반찬통으로 하나를 받아왔길래 그대로 다음날 남편 도시락으로 들려보냈어요. 낮에 회사에서 도시락을 먹던 남편이 사진을 찍어 보냈는데 그 안에 바퀴벌레가 반쪽이 난 상태로 들어있더라고요. 안 그래도 어머님 댁 찬장을 열 때마다 바퀴벌레 기어다니는 걸 몇 번이나 봤었는데 그게 어떻게 들어갔는지 몰라도 오징어 볶음 안에 들어가서 남편 도시락까지 갔나 봐요. 저야 그 반찬통 열어본 적도 없으니 아예 모르는 일이고 남편은 그날 이후로 시어머니 반찬에 손도 안 대더라고요. 냉장고에 있는 것도 안 먹으니 상해서 다 버렸는데 새로 가져오지도 않습니다. 꼭 저렇게 자기가 직접 당해봐야 뒤늦게 심각성을 아는 것 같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